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주방용품 추천템들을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괜찮았던 제품들과 제가 픽했던 상품들 중 유용했던 상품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조리용 핀셋인데요. 이 제품을 추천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집에 조리용 집게가 있어서 굳이 필요할까 싶어 따로 살 생각을 하지 않았었는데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점은 꽤 쓸만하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얇은 음식들을 집을 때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통조림 햄을 조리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신 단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스테인리스 제품이라 이렇게 코팅팬에서 요리를 할 때 팬이 긁힐 수 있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아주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제가 오래전부터 평소 픽해서 사용해온 틈새솔인데요. 원래는 이 제품을 마트에서 구매해서 사용했었는데 최근에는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다이소에도 똑같은 제품이 있어 구매해서 사용 중인데 이 틈새솔은요, 제가 주방에서 정말 자주 애용하는 솔 중에 하나예요. 특히 주전자를 닦을 때 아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위와 옆쪽에 솔이 있어서 주전자 저 안쪽에 물 나오는 입구 쪽 있죠. 이런 입구 쪽과 입구 옆쪽 이런 부분까지 한꺼번에 닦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아마 주전자 입구 옆쪽은 닦아도 저 안쪽 물 나오는 입구면까지 깨끗이 닦아지는 솔은 마땅히 없어서 잘 닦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전자 입구 쪽을 보면 보리차 찌꺼기나 색이 그대로 물들어 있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 집은 항상 보리차를 끓여 먹는 집인데도 예전부터 입구 쪽은 늘 이 솔이 담당을 해주고 있어서 현재까지도 아주 깨끗한 안쪽을 유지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들어있는 이 극세사솔은 물병 뚜껑처럼 공간이 작은 부분 세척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이런 좁은 공간 세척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척솔 하나를 더 소개해 드리면요. 이 기다란 미니 빨대솔이에요. 길이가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빨대솔로 사용해 본 것 중 가장 좋았던 제품이에요. 다른 빨대솔은 솔이 얇아서 닦이는 게 맞나 싶은 제품들도 있는데 이 제품은 솔이 좀 풍성하게 되어 있어서 빨대가 잘 닦이는구나 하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솔대 부분이 부드럽게 휘어져서 이런 좁은 구석까지도 세척을 할 수 있는 매력 있는 세척솔입니다. 다음은 전자레인지 받침대. 이 제품은 추천템으로 저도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본 제품인데요. 저는 그냥 평소 행주나 냄비 홀더를 이용해도 되는데 이 제품이 아이들에게도 아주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런데 확실히 음식을 데울 때 그냥 바로바로 이 받침대를 잡고 꺼낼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도 편하고 좋더라고요. 아무튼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은 상품으로 없을 때보다 있을 때가 더 편하다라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늘 슬라이서. 저희 집은 저 빼고 세 남자들 모두 생마늘을 즐겨 먹는 편이라 평소 마늘을 슬라이스해서 냉장고에 항상 구비해 놓는 편이에요. 그런데 매번 마늘을 일일이 하나씩 자르기가 번거롭기도 하고, 특히 식사 준비는 다 됐는데 갑자기 준비해 놓았던 마늘이 똑 떨어져서 준비를 해야 할 때면 아, 배는 고프고 마늘은 썰어야겠고, 그럴 때 사용하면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다만 이게 일정하게 정해진 틀이다 보니 내가 원하는 두께의 마늘을 자를 수가 없다는 거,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다음은 다기능 오프너. 평소 병뚜껑을 딸 때면 손목에 힘을 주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아이를 낳고 손목이 많이 약해진 편이라 이 오프너의 도움을 아주 많이 받고 있어요. 앞쪽은 소형, 위로 갈수록 조금 더 큰 뚜껑을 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은 캔 뚜껑 오픈 기능도 있어서 손가락 아프게 뚜껑을 열지 않아도 된다는 거. 아무튼 병 오프너 하나씩 있는 것처럼 이 다기능 오프너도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하나쯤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슬라이드 커팅랩. 이 제품은 주위에서 많이 사용들을 하시길래 저도 구입해본 제품인데요. 이렇게 랩을 쭉 빼서 쓱 한번 지나가면 바로 랩이 편하게 잘리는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기존 랩처럼 날카로운 부분은 없어서 손을 긁히거나 위험하지는 않아서 좋긴 한데 랩 자체는 타사 제품보다는 조금 쫀득함이 덜하다고 할까요? 아무튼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렇게 편하게 랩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와인스토퍼. 이 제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귀여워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위에 걸려있는 링들은 글라스 마커인데요. 이렇게 와인잔에 꽂아서 자신의 잔을 표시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사용해봤던 다이소 생활용품 중에서 괜찮았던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쁜 하루 되세요.